자, 원의 방정식 이제 마지막 문제풀인데 점 P에서 그은이야. 원 이렇게 있으면 P에서 그었대, 접점을. 그럼 기본적으로 방정식이 몇 개 나오냐면 두 개가 나와, 두 개. 외부의 점에서 접선을 그리면 기본적으로 두 개가 나와, 두 개가. 두 개가 중심이겠지, 구십 도분. 그러면 우리는 이 부분들은 그냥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R은 D를 이용할 거야. 기본 기하적인 과정으로 풀 거예요. 알았죠? 그래서 일 번 한번 볼게요. 일 번. 삼십일 번입니다. 삼십일 번에 일 번. P는 영 콤마 오야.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오야. 그럼 내가 우선 직선의 방정식인데 영 콤마 오를 지나는 직선을 내가 쓸 거야. 그냥 그냥 써야 돼. 영 콤마 오를 지나는 직선 선생님 뭡니까? 기울기 모르면 그냥 엠엑스 플러스 오 이렇게 쓰면 되잖아. 다시 수학은 기본적으로 몰라요 라고 해서 안 쓰는 게 아니라 모르는 걸 표현을 해야 돼. 그렇지. 천천히 자기 거 하세요. 딴 생각하다가 시간 훅 가면 후회합니다. 그 다음 얘는 영 콤마 영이고 R이 루트 오야. 그럼 이제 이 두 가지를 이용할 거야. 영 콤마 영에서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쓸 거야. 그랬더니 D가 루트 오가 나와요. 그래서 m제곱 플러스 일에다가 루트 씌워주시고 영 콤마 영 대입하면은 분자가 오가 되겠죠? 그랬는데 그게 얼마 나와야 되냐면은 루트 오를 대해야 됩니다. 그래서 오는 루트 오 곱하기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되겠죠. 그렇죠? 그러면은 간단하죠? m제곱 플러스 일이 루트 오 곱하기 루트니까 오 되면 되는 거고 m은 풀마 이가 되면 되겠지. 그래서 식이 두 개 나오는 거야. y는 이엑스 플러스 오 하나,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오. 만약에 이거는 지금 영 콤마 오가 주어졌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쓴 거지만 y 절편이 아닐 때는 이렇게 써야 돼요. y 마이너스 와이원은 m의 x 마이너스 엑스원. 여기다가 그냥 한 점 써가지고 대입하시는 게 원래 원칙적인 식풀이 과정이겠죠. 이거는 그냥 절편이 보였기 때문에 바로 할 수 있었습니다. 그러면은 원의 방정식 단원이 끝납니다. 차분히 문제를 풀어주세요.